오늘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설교를 삼분의 일로 압축해서 칠 분 이내로 끝내겠습니다. 어느 화장실에 이런 낙서가 있었습니다. 신은 죽었다 니체. 그 밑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니체야, 네가 죽었다 신. 미국의 어느 한 사립학교 정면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체는 죽었지만 신은 죽지 않았다. 다음 주에 개봉되는 영화 신은 죽지 않았다. 그 내용은 생략합니다. 다음 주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화를 소개하는 신문기사를 쓴 기자가 기독교 사상가 씨에스 루이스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가장 위험할 때 검증된다. 진정한 믿음은 가장 위험할 때 검증된다. 여러분, 분명한 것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었어요. 예수님은 죽었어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존재하시다가 죽었어요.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에 오신 여러분, 세 가지 사실에 아멘 하시기를 바라는데, 첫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분명히 시신을 동굴 무덤에 안치했는데 삼 일 후에 빈 무덤이었습니다. 목격자가 있습니다. 빈 무덤을 봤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여인들입니다. 게바입니다. 열두 제자입니다. 오백여 형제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본문 사 절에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줄 믿습니다. 둘째 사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본문 팔 절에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에게도 보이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 잡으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울을 찾아오셨는데, 사도 바울은 그날 이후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평생을 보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셔서 평생토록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은 바로 그날, 내가 은혜 받은 바로 그때, 내가 눈물을 흘리던 바로 그곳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던 그날인 줄 믿습니다. 세례문답을 하는데 한 여인이 계속해서 울기만 합니다. 왜 우십니까, 자매님? 그냥 눈물이 납니다. 왜 눈물이 나느냐고요? 감사해서 눈물이 납니다. 무엇이 감사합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잖아요. 예수님이 날 위해 살아나셨잖아요. 내 죄가 사함받았잖아요. 나 이제 죽어도 천국 가게 됐잖아요. 나 하나님 자녀 됐잖아요. 나 이제 마귀 자식 아니고 하나님 자녀 됐잖아요. 생각만 해도 감사합니다. 예배만 드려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도만 해도 이렇게 눈물이 흐릅니다. 여러분, 그 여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찾아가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사실, 우리는 영원토록 부활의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죄를 해결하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의인이 됐습니다. 우리는 죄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의를 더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이 됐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책감과 죄의식 가운데 있는 것이 자존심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을 털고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된 이 은혜가 바로 부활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사망을 넘어서는 은혜입니다. 요단강을 넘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는 은혜입니다. 죽어도 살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은혜입니다. 신령한 몸으로 영원토록 살게 된 이 은혜가 바로 부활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더 많이 수고하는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십 절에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본래 다른 사람보다 덜 수고하고 많은 열매를 거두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다음에 우리가 비록 많은 열매를 거두지 못하지만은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열매를 거두도록 그들보다 내가 더 많은 수고를 하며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증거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감사해서 내가 더 많이 수고하겠다고 결심하고 또 결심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만드는 이 은혜, 부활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의 팀 호튼이라는 유명한 커피 매장 아홉 개를 가진 한국인 부자가 있습니다. 주일 예배 후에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여자 화장실에서 갑자기 이 변기에 똥물이 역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뛰쳐나왔어요. 다들 어떻게 할지 엄두를 내지 못할 때에 어떤 한 중년 신사가 구두를 벗고 양말을 벗고 바지를 걷고 그리고 양복을 벗고 그리고 옷소매를 걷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그 똥물을 제압합니다. 그리고 그 바닥을 닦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고 물을 때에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 교회를 주셨는데 이거 우리 교회고 우리 가족 아닙니까? 누군가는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한 것입니다. 바로 이 중년의 신사가 그 커피 매장을 가진 그 한인 사이에서 존경받는 그 어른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남보다 더 좀 더 수고하는 것, 가족을 위해서 좀 더 참고 기다려주는 것, 이 민족 내 조국 땅을 위해서 내가 오 분 십 분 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 조금 더 많이 수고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부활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게 만드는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 마무리하듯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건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끝나는 그날 우리 주님 기다리셨다가 나의 내 품에 너가 너의 머리를 파묻고 너의 수고하느라고 수고하느라고 늙어버리고 지쳐버린 너의 육신을 파묻고 내가 씌워주는 면류관을 쓰거라. 그리고 나와 함께 여기서 영원히 살자. 정말로 수고했다. 정말로 고맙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바로 그 주님의 가슴에 얼굴을 파묻은 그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가문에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이 동탄 지역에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까닭에, 여러분들 까닭에 이 땅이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이 대한민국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지 않으신 하나님, 영원히 영원히 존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게 하시고 다시 부활하게 하신 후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자리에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활의 은혜로 죄를 이기고 사망을 넘고 더 많이 수고한 후에 우리 주님의 품에 안기게 싸우니 주여 오늘 저희들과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이 지역을, 사랑하는 내 조국 땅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부활의 은혜가 강물같이 흘러서 온 땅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주여 이 믿음의 걸음을 계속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